안전한 투자가 최고다를 외치는 허준열입니다. 아, 오늘은 어떤 사연으로 음, 분양 분석을 했는지 한번 알아보죠. 안녕하세요. 어, 삼십 대 중반 직장을 다니고 있습니다. 저는 서울 수도권의 시세 차익을 얻으려고 이전부터 음, 상가를 염두에 두고 있었습니다. 물론 월세가 잘 나오는지도 알고 싶고요. 그러던 중 공인중개사에서는 상가를 추천해 주었습니다. 어, 상가에 대해서 그닥 잘 아는 것 같지 않아 보였고 무조건 본인만 믿고 걱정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좋은 옷이 다 빠지기 전에 빨리 분양계약을 해야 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저는 안전하게 분양계약을 하고 싶습니다. 대표님, 분석 진단 결과가 긍정적으로 나오면 저도 할인을 받아 싸게 분양을 받을 수도 있는지요? 물론 투자 가치가 없다고 진단이 나오면 당연히 분양을 받지 않을 겁니다. 어, 정확한 투자 분석 진단을 부탁드립니다.
신규 분양 할인은 투자의신 앱에서만 가능합니다.
라는 사연입니다. 여러분, 이제는 불인이들이 분양계약을 하기 전에 먼저 분석 진단을 받고 투자 결정을 하는 모습에 저는 매우 만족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음? 분, 분양 분석 진단은 투자 가치가 있는지를 미리 알고자 하는 것이기 때문에 당연히 분석을 받아보고 분양을 받을지 말지 결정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부동산을 모르는 불인이도 투자 가치가 없는 부동산에 분양을 받는 일은 생길 수가 없어요. 반대로 분양을 받아도 된다는 분석 결과가 나온다면 당연히 여기 이쪽에 있는, 어, 특허 받은 분양 할인 구매 대행 서비스로 싸게 분양을 받아야 하는 거죠. 의뢰인은 자본금이 이렇게 삼, 사억 정도를 가지고 있었고요. 어, 상가 투자에 대해서는 예전부터 관심이 많았다고 해요. 그러던 중에, 어, 경기도 고양에 십억 정도 하는 분양 상가를 봤는데 공인중개사에서 추천을 받은 걸 하네요. 원래 알던 공인중개사는 아니고 인터넷 블로그에 올린 광고를 통해서 공인중개소를 알게 되었다고 합니다. 상가 투자를 하게 되는 불인을 보게 되면, 예? 전매나 시세 차익을 얻는 부동산 투자를 엄청 좋아하는 걸 느꼈어요. 반대로 이 얘기는 부동산 투자를 전혀 모르는 불인이가 환상에 빠져 착각해서 나오는 생각입니다. 여러분, 부동산 투자나 분양을 많이 해본 사람은 전매나 시세 차익을 큰 비중으로 생각하지 않아요. 예? 오히려 임대가 잘 될 것인지에 대해 고민하고 또 임대가 되면 임대 수익은 얼마나 나올지 체크를 합니다. 음? 처음부터 불인이하고 접근 방식이 다르죠. 왜? 무모한 건 하지 않는 것이 부동산 투자라는 건 잘 아니까요. 아무것도 모르는 불인을 속이기는 정말 쉬워요. 프리미엄을 붙여 전매하자. 크게 욕심만 부리지 않으면 가능한데 내가 책임지고 팔아줄 테니 분양 받아라 하면 불인이는 그럼 해볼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왜 이런 생각을 하는지 아세요? 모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모르기 때문에 용감한 거고요. 예? 부동산을 좀 아는 사람한테는 택도 없는 소리라는 걸 바로 알죠. 의뢰인이 분양 받으려고 하는 분양상가는 일 층 메인 호실이 아닌 안쪽에 위치한 호실이에요. 음? 상가 자체로도 문제가 있었지만 그보다도 어, 분양하는 당시에도 시행사가 자금이 부족하다는 얘기를, 얘기가 많이 나왔어요. 음? 상가 위치도 별로고요. 얼핏 보면 대로변이라 분양시키기는 좋다고 할 수 있지만, 음? 현혹할 수 있을 거예요. 근데 투자 가치로서는 좋지 않았어요. 유동 인구가 없는 상권이, 즉 어, 죽은 대로변이었어요. 뭐 엄밀히 따지면 대로변이라고 또 할 수도 없어요. 여기는 분양받으면 후회하는 상가예요. 답이 없는 상가로 계약금을 포기해서라도, 에? 절대로 끌고 가서는 안 되는 위험한 부동산이에요. 인근 공인중개사에도 마이너스로 물건들이 나와 있어도 거들떠보지 않고 있어요. 그런데 뭐 시세 차익이요? 의뢰인이 만약 분양분석 진단을 받지 않고 상가 계약부터 했으면 어쩔 뻔했어요. 여기 상가 분양 현장은 임대도 쉽게 되지 않는 곳으로 겁나게 어려워요, 임대가. 예? 계약 없이 상가 분양 때문에 은행에서 받은 대출 이자나, 예? 관리비만 냈다가 끝내는, 만세 부르고 선 털고 나오는 그런 상가예요. 이런 상가를 분양받으면 큰일 나는데 불인이는 잘 모르니까 많이 분양들을 받아요. 네? 여러분, 예전에 쇼핑몰 상가 분양이라고 들어보셨죠? 꿀로 나는 상가예요. 예? 많은 불인이가 큰 실수를 하는 경우 중에 대표적인 것이 자기는, 음? 자기 자신은 성실하고 열심히 살아왔기 때문에 부동산 관련 모든 사람들도 불인이랑 같이 정직할 것이라 착각을 하는 거예요. 제가 얘기했죠. 항상 경계하라고. 투자하려고 돈을 들고 있는 사람한테 누가 불인이가 생각하는 것처럼 성실하고 정직하게 얘기를 해주겠어요. 있는 뻥 없는 뻥 총동원하고, 예? 과장되게 얘기해서 불인이가 분양계약을 하도록 유도를 하잖아요. 음? 서비스업이나 영업하는 사람은 상대방을 기분 좋게 들뜨게 하는 기술이 있는데 결국 물건을 구입하거나 계약을 시키는 것이 역시 큰 목적이 있잖아요. 사연 주신 분은 모델하우스 분양직원 브리핑에 고민하는 것이 아니고 공인중개소에서 분양을 받으라는 얘기에 고민을 하고 있어요. 음? 공인중개사도 오피스텔이나 상가를 분양시키려고 적극적으로 뛰어드는 공인중개사가 많아요. 문제는 공인중개사도 분양에 대해서 잘 모를 뿐더러 중요한 것은 고객이 분양을 받게끔 하는 그런 공인중개사가 많다는 거예요. 물론 안 그런 곳도 어? 많겠지만 공인중개사에 추천해서 분양받았다가 심각하게 예? 경제적 위기를 겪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어요. 대부분이 공인중개사에서 완공 전에 프리미엄을 붙여 전매해주겠다는 말을 듣고 분양을 계약한 불인이들이에요. 만만한 게 상가나 오피스텔이 많죠. 이건 분양 지원하고 아무 상관도 없어요. 저는 분양 분석을 받은 의뢰인에게 분명히 얘기했어요. 공인중개사에서 의뢰인에게 분양 받으라고 추천한 A상가는 전매로 시차익을 얻을 수 없다고. 어? 오히려 준공 때 분양가 아래로, 분양가격 아래로 떨어질 가능성이 훨씬 높다고 얘기했죠. 또 임대도 공실 가능성이 높은 호실이고요. 분석 진단을 받지 않고 공인중개사 말대로 상가 분양을 받았다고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경제적 정신적 마음고생만 실컷 했을 겁니다. 완전 희생양이 될 뻔했죠. 지금도 분석 진단을 알지 못하고 분양 계약부터 하는 불인이들이 많을 거예요. 음? 잘만 투자하면 아무 일 없이 해피하겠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아요. 잘못 투자하는 불인이가 너무 많습니다. 불인이에게 달콤하게 단기 투자를 빌미로 해서 정신줄을 쏙 빼놓는 사례가 끊이지 않고 있어요. 부동산 투자도 이제는 투자하기 전에 안전한 보험을 드는 시대가 됐습니다. 그만큼 시대가 복잡해졌고 생각대로 쉽게 되는 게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안녕히 계세요.